안녕하세요, 카닥TV 곤잘로입니다. 운전하다 보면 차 긁을 일이 꼭 생기죠. 범퍼야 뭐 일상이고 펜더, 보닛 뭐 이런 것들. 자, 그럼 이런 거 고치는데 얼마나 들까요? 대충 감도 안 왔던 자동차의 외판 수리비 데이터를 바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크래치가 전혀 없는 차, 도로나 주차장에서 은근히 찾기가 힘듭니다. 웬만해서는 자잘한 흠집 한두 개씩은 달고 있죠. 한꺼번에 모아서 고친다는 접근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 금전적 부담 때문일 것 같은데요. 금액을 떠나서 일단 견적을 내는 것부터 막연하고 부담스럽죠. 약 170만여 건의 카닥 데이터를 바탕으로 부위별 수리비는 얼마인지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가장 흔한 범퍼 수리 케이스입니다. 국산차 기준 앞범퍼와 뒷범퍼 수리비는 21만원에서 26만원 사이. 파손 정도에 따라서 가격은 달라질 수 있지만 웬만큼 훼손되지 않았다면 대개 20만원 선에서 해결할 수 있네요. 다음으로 문짝! 의외로 도어의 수리비가 범퍼보다 더 저렴합니다. 판금도색 수리 기준 20만원 선에서 25만원 사이고요. 도어 쪽 아래, 그러니까 차량 옆구리 쪽 아랫부분인 스테프는 19만원에서 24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펜더도 범퍼 긁을 때 세트로 많이 긁으시죠? 펜더를 수리하는 데에는 19만원에서 25만원 정도로 나왔습니다. 부품가, 그러니까 펜더 가격이 빠진 판금도색 견적이겠죠. 상당히 큰 패널인 보닛이나 트렁크, 당연하게도 견적은 좀 더 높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24만원에서 29만원 사이가 나왔네요. 마지막으로 루프. 루프는 앞뒤 유리와 맞닿아 있고 몰딩도 붙어 있어서 수리하기가 까다롭다는데요. 그래서인지 27만원에서 33만원 정도 듭니다. 참고로 수입차는 국산차보다 외판 수리비가 좀 더 듭니다. 평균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 더 든다고 보시면 된다네요. 지금까지 알아본 것처럼 외판 수리비는 부위별로 다릅니다. 상처의 크기보다는 부위별로 다르고 패널의 개수마다 상승하게 됩니다. 이게 어떤 경우에는 장점이 될 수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수리비 부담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우선 앞범퍼에 스크래치가 여러 개 있어도 대부분 한 판으로 보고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범퍼를 좌우 긁고 또 앞에 박았더라도 한 판 수리비만 내게 됩니다. 반대로 나쁜 예입니다. 예를 들어 주차하다가 기둥의 옆을 쭉 긁었다. 이때 조수석 도어 하나만 긁었다면 어쨌든 한 판 수리비만 내면 되는데요. 만일 앞 펜더부터 앞좌석 도어, 뒷좌석 도어, 그리고 뒷 펜더까지 쭉 하고 긁었다면 총 4판. 4판 수리비를 물어야 합니다. 앞범퍼는 3번 박았는데 한 판 수리비를 물었지만 옆쪽은 한 번 긁었는데 4판 수리비를 내야 하는 좀 슬픈 상황이 벌어진 거죠. 오늘의 결론입니다. 수리비 많이 들까봐 걱정이신 분들, 대충 한 판당 20에서 30만원이면 된다는 거 아셨죠? 어쩌면 생각했던 것보다 수리비가 적게 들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사실 수리 케이스에 따라서 저 견적과 꽤 상이하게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럴 때는 카닥에서 수리 견적 받아보면 되는 거 아시죠? <laughs> 완전 무료고요. 견적만 받고 수리는 또 안 해도 되니까 카닥 한번 <laughs> 이용해보세요. 카닥 한번 <laughs> 써보세요. <laughs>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산악회다, 산악회.
<laughs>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녕, 녕, 녕.